네, 안녕하세요. 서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병아리님 음, 선물 교환? 아, 나눔 후기를 올릴 건데, 일단은 첫 번째 제품은 행복한 쇼콜라티예요. 제가 어, 먹었는데 이렇게 두께 하시고요. 이럴 거고요. 또 이건입니다. 그런데 여기는 우르르샷. 네, 면봉이 다섯 개 주셨고요. 다섯 개 주셨고, 그리고 이쑤시개를 세 개 주셨어요. 네, 정말 감사하고요. 미니어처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주황색 생머리인데 이거 그 가루콕 할 때나 데코할 때 하면 좋겠어요. 잘 쓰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천점 두께샷, 속샷, 만지기샷. 좀 굳었어요. 네, 이렇게 해주고 이제 당근 소스톡, 속샷, 두께샷, 우르르샷 할 건데 요 안에 물이나 무슨 소스를 넣어서 이렇게 짜면 되는 거예요. 원래 음식할 때 하는 건데 가루쿡 할 때도 되겠어요. 네, 그런 다음 지퍼백 한 장 들어있고요. 네, 잘 쓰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건데 다이소에서 파는 그 냄비 세트라 해야 되나? 그건데 이거 주셨고요. 그리고 지퍼백 대량 작은 거, 작은 거 두 장 주셨고요. 큰 거, 큰 거, 어, 보자, 하나, 둘, 셋, 여섯 장 주셨어요. 네, 정말 감사하고요.